안녕하세요. 저는 GPTers 랭체인 캠프 파트너 곽은철입니다. 6기부터 파트너 활동을 지속하고 있는 개발자이며 GPTers에서 커뮤니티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트너 댕댕이 멍멍입니다. 현재 게임 개발과 AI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룰 주제는 랭체인과 LLM 활용입니다. 여러 AI를 코드 레벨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적용하는지 함께 연구하고 성장하는 캠프입니다.
이번 캠프에서는 랭체인, 로컬 LLM, OpenAI API 등 AI 개발 기술을 활용해 실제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방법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AI 기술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최소 한 개 이상의 개발 언어 사용이 기본으로 필요하며 추천하는 언어로 파이썬과 자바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캠프 진행 과정에서 주로 사용되는 언어는 파이썬으로 작성된 코드를 시간이 걸리더라도 읽고 이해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저희 캠프에서는 랭체인으로 프롬프트 최적화하기, 최신 라마3 사용하기, 랭체인으로 URL 에이전트 만들기 등의 기술적인 접근뿐 아니라 프로젝트로 나 혹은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는 실질적인 사례가 많이 나왔습니다. AI 시대에 대체되지 않는 개발자, 남들보다 한 발 더 앞서 나가는 개발자가 되길 원하신다면 랭체인 LLM으로 대체불가 개발자 되기 캠프를 적극 추천합니다.